하나언니가 읽어주는 신나는 동화나라. 친구들 안녕, 하나언니 김수연이야. 옆에는 피아노 치는 PD님이 있지. 이번에 들려줄 이야기는 하나언니가 직접 만든 이야기, 선인장 아파트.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까 재미있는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자. 선인장 아파트 일부. 넓고 넓은 사막식물원 선인장 마을에는 가지각색의 선인장들이 모여 살아. 사람들은 여러 식물들을 구경하러 사막식물원으로 모여들지. 그런데 사람들이 모두 떠나간 밤이 되면 개성 넘치는 선인장들이 뿌리를 뽑고 광장으로 모여 이야기꽃을 피운단다. 하지만 제일 구석진 곳에 있는 선인장 바바는 다른 선인장 친구들과 별로 친하지 않은 것 같았어. 얘들아, 바바는 말이야, 길쭉하고 우락부락한 게 좀 이상하게 생긴 것 같지 않아? 글쎄, 그런 생각은 안 해봤는데 그런가? 하긴 바바는 우리랑 친한 것 같진 않아. 잘 생각해봐. 바바는 조금 느리고 어눌한 것 같아. 재미가 없다고. 선인장 친구들은 바바와 놀거나 이야기를 나누는 게 썩 즐겁지 않은 걸까? 게다가 바바에게 심술을 부리는 선인장도 있는 것 같은데. 그러던 어느 날 마른 바람이 불어왔어. 휘! 선인장 바바는 바람과 친구가 되고 싶었지. 바람아, 네가 볼 때 말이야. 내가 조금 우락부락하고 이상하게 생겼니?
글쎄, 이상하다기보다 다른 선인장들에 비해 길쭉하고 크긴 하네.
다른 선인장 친구들은 나와 노는 걸 좋아하지 않는 걸까? 밤에 뿌리를 뽑고 놀 때도 날 끼워주지 않거든. 바람아, 네가 나의 친구가 되어줄래? 선인장 바바가 초롱초롱한 눈빛으로 물었어. 그러자 바람이 대답했지.
좋아, 이제 우린 친구가 된 거야. 히히히. 그런데 난 이곳에 오래 머무를 수가 없어. 나중에 지나가다가 또 들를게. 안녕, 친구야. 휘.
마른 바람은 선인장 바바를 감싸 안듯 한 바퀴 휙 돌더니 어딘가로 떠나버렸어. 바바는 다시 혼자가 되었지.
그러던 어느 날, 그날도 사막식물원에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어. 이곳저곳 구경을 하다가 천장이 뻥 뚫린 선인장 마을로 들어온 사람들은 파란 하늘을 향해 한껏 기지개를 켜고는 예쁜 선인장들과 함께 사진을 찍었단다. 우와, 하늘이 정말 파랗네. 이야, 이 동그란 선인장 좀 봐. 마치 가시가 달린 커다란 공 같지 않아? 나 여기서 사진 좀 찍어줘.
엄마, 이것 좀 봐. 이 선인장은 귀여운 아기 같아. 나도 사진.
찰칵찰칵. 사람들이 즐겁게 선인장들을 구경하며 사진을 찍자 선인장들은 저마다 가장 멋진 포즈를 지으려 노력했어. 그때 부채 모양 선인장이 몸을 활짝 펴며 말했지. 나 어때? 정말 멋지지? 사람들이 나와 사진 찍으려고 줄 서 있는 거 보여? 사람들은 부채 선인장 옆으로 쭉 줄을 섰어. 손바닥을 부채처럼 활짝 펴고 함께 사진을 찍으려고 말이야. 그 옆에 조그맣고 빨간 꽃 카랑이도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았지. 사람들은 카랑이의 통통한 이파리와 작고 예쁜 꽃에 반했어.
엄마, 이 꽃 좀 봐요. 이것도 선인장이야? 우와, 정말 예쁘다.
어머, 예쁜 카랑코에네. 엄마가 사진 찍어줄게. 카랑코에 옆에 서봐. 찰칵찰칵. 선인장들은 자기들의 멋진 모습이 사진에 담기자 너무나 행복했어. 그런데 선인장 바바는 별로 즐겁지 않았지.
아빠, 이 선인장은 꼭 도깨비같이 생겼어요. 무서워.
엄마, 이 기다란 선인장이랑은 사진 안 찍을래.
사람들은 선인장 바바를 그냥 지나쳐 버렸지만 선인장 바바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았어. 아무에게도 관심받지 못하는 것에 이미 익숙해 있었거든. 그날 밤 선인장들은 언제나처럼 뿌리를 뽑아 광장으로 모였어. 정말 즐거운 하루였다며 수다를 떨었지. 선인장 바바는 광장 끝에 서서 다른 선인장들의 이야기를 듣고만 있었어. 잠시 후 부채 선인장이 몸을 활짝 펴며 말했지. 다들 봤지? 내가 얼마나 인기가 많았는지 말이야.
부채 아줌마는 워낙 우아하시잖아요. 너무 부러워요.
오늘 보니까 카랑이도 인기가 많던데.
광장에 모인 선인장들은 자기의 아름다움을 뽐내기도 하고 서로의 멋진 모습을 칭찬해주기도 했어. 하지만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지 못했던 선인장 바바는 할 말이 딱히 없었지. 심술쟁이 선인장 쿠카는 그런 바바를 힐끗 바라보더니 말했어.
이봐 바바, 넌 왜 그렇게 멀뚱멀뚱 서 있어? 넌 뭐 하고 싶은 말 없어? 어? 아, 너희들 정말 멋지다. 멋지다? <laughs> 그게 다야? <laughs> 하긴 사람들이 너랑은 사진도 찍지 않더라. 하지만 너무 속상해 마. 네가 조금 이상하게 생기긴 했지만 그게 네 잘못은 아니잖아. <laughs>
어머, 심술쟁이 쿠카는 자기의 말 한마디에 바바가 속상할 수 있다는 걸 모르는 걸까? 바바를 놀리는 것이 그냥 재밌다고 생각하나 봐. 바바는 점점 주눅이 들고 힘이 빠졌어.
난 그만 내 자리로 갈게. 너희들끼리 놀아.
바바는 길쭉한 몸을 휘청거리며 자리로 돌아갔어. 그러자 심술쟁이 쿠카는 재미있었다는 듯 엄지를 치켜세우더니 다른 선인장들에게 소리쳤지.
자, 그럼 이제 숨바꼭질하자.
바바는 쿠카와 다른 선인장들의 웃음소리를 들으며 외롭게 서 있었어. 그런데 말이야, 자기도 모르게 눈물이 막 흘러나오는 거야. 그때 휙 하고 마른 바람이 찾아왔어. 바바와 친구가 되기로 했던 그 바람 말이야. 저런, 바바가 너무 속상했겠다, 그치? 그나저나 바바를 찾아온 마른 바람은 선인장 바바에게 어떤 이야기를 해주었을까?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렴. 자, 그럼 이번 이야기 선인장 아파트 1부 여기서 끝. 하나 언니는 2부에서 다시 만나. 친구들 안녕.